그때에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다 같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 안 걸린다고 자랑했는데 감기 걸려가지고 이번 주간에 아주 아 그래도 오늘 이렇게 강단에 설 수 있어서 너무 좋은데 어, 하다가 기침 나와도 잘 그냥 봐주세요. 예, 봐주시고 어, 금년도 우리나라는 선거의 해인 것 같아요. 어, 사월 달에는 국회의원 총선이 있고 십이월 달에는 대통령 선거가 있고, 오늘은 우리 교회 무슨 선출이? 임직자 선출이 우리 교회에 어, 있는 날입니다. 나라이든 교회이든 리더의 역할은 중요해요. 대통령 누가 되느냐 중요합니다. 국회의원도 될 수 있으면 좋은 분들이 돼야 합니다. 교회에도 어, 일꾼들, 좋은 일꾼들을 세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대통령 한 사람, 국회의원, 교회 임직자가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니에요. 대표로, 리더로, 일꾼으로 앞장에 세웠으면 그분들이 잘해줘야 누구에게 덕이 오느냐면 우리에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통령 남의 일 아닙니다. 대통령 바로 돼야 국회의원들, 교회 일꾼도 좋은 분들이, 할 만한 분들이 자꾸 세워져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잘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나와는 상관없어 이런 마음 가져도 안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일이지 누구 개인 일입니까? 누구 한 사람 뭐 명예를 위해서 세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성경에도 이런 제도를 통하여 하라고 했으니 다 우리의 일이고 그분을 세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교회가 다 유익된 겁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님을 세우게 되어지는데, 일 번 문제 오늘 주보에 아주 질문을 좀 간단히 하고 간단하게 우리가 답을 얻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매주 이렇게 나오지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거를 좀 잘해야 목장 예배 가가지고 들은 말씀을 소화해가지고 나눠야 되는데, 여기서 그게 소홀히 되어지면 목장 예배에서 그냥 딴 얘기만 하다가 끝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이 잘 아는데, 자, 일 번 문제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초대교회가 일곱 집사를 선출하여 세움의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왜 초대교회가 일곱 집사를 선출했는데 선출한 목적이 뭐였느냐? 오늘도 우리가 임직자를 세우는 목적이 뭐냐? 이걸 이제 말할 수 있는 거지요. 초대교회 일곱 사를, 일곱 집사를 세우게 된 동기는 좀 부정적인 면에서의 출발입니다. 어떻게? 열두 사도가 기도하고 말씀 전도하고 설교하고 하면서 교회가 어려운 사람들 구제를 했거든요. 그런데 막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이 사람 나눠주고 저 사람 나눠주는데, 나중에 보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저 사람들 히브리파만 어, 쌀을 좀 더 받고 우리는 빠졌다. 고의적이 아니고 일이 많은데 감당을 못하다 보니까 그래가지고 한쪽에서는 원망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고, 공정하게 나눠줘야지 왜 누구는 주고 누구는 안 주느냐, 막 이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사람 일꾼을 세워서 그런 봉사하는 일, 그런 구제하는 일, 그런 교회 운영하는 일은 일꾼들을 뽑아서 맡기고, 사도인 당신은, 당신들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전하는 일을 전무해야지 일인 몇 역을 하면 이게 될 것이면 되냐. 이렇게 하나님이 지시하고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초대교회 일곱 집사님을 세우게 되는데, 이 일곱 집사님의 세움의 목적은 뭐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삼 절입니다. 자, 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그러니까 직분자를 세우는 목적은 뭘 맡기려고? 일 맡기려고.
하나님이 교회에서 해야 될 일을 맡기려고. 그래서 우리 교회도 이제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잖아요. 주님의 교회가 해야 될 일, 그 일하라고 일하는 일꾼 세우는 일입니다. 일하는 일꾼, 이름만 가진 일꾼이 아닙니다. 장로님으로서 일하는 일꾼, 권사님으로서 일하는 일꾼, 집사님으로서 일하는 일꾼. 그래서 오해하지 말아야 돼요. 이 투표는 세상의 권세나 명예를 위한 게 아닙니다. 이 투표는 인기 투표도 아닙니다. 아, 교회에서 내가 이만큼 인정받네? 인기 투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을 평신도들이 많이 맡아서 해야 되는데, 교회가 해야 될 일이 예배가 있고 교육이 있고 봉사가 있고 전도가 있고 친교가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잖아요. 또 재정의 일도 있고, 이런 일들을 좋은 분들을 더 선택해서 더 많이 일하라고 맡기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때는 내가 하기 싫어도 하나님이 더 좀 일해야 되겠다라고 맡겨주면 아멘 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이런 일을 통하여 선출되는 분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더 좋은 일꾼으로 세워지고 쓰여지는 기회가 되어지게 하십시다. 선출되는 사람만이 아니에요. 선출되는 사람들만 일하고 우리는 구경꾼입니까? 아니에요. 지금까지 다 같이 일했듯이 앞으로도 다 같이 일할 건데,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을 초대교회도 세워서 이 일을 맡기려고. 그래서 되어지는 분들은 아, 일하라고 하늘나라 천국 대사관에 일꾼으로 나를 세우는구나, 이런 마음으로 임해야만 되지요. 두 번째 질문을 한번 우리가 또 던져봅시다. 읽어 다 같이 이 번 읽어봐요. 시작. 초대교회는 일곱 집사를 선출하여 세움으로 어떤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그랬어요. 그러면 일하라고 초대교회 일곱 집사를 선출해 세웠더니 초대교회가 어떤 부흥 유익이 됐느냐? 여기 성경에 보게 되어지게 되면 칠 절에 그 말씀이 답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앞에서 이렇게 해서 일곱 집사님을 세웠어요. 교회가 임직자들을 세우고 났는데 그대로 하니까 어떻게 됐냐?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졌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 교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진 거예요. 내 생각이 왕성해지는 게 아니고 세상 문화 유행이 왕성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왕성해지니까 말씀을 깨닫는 자들이 회개가 일어나요. 아하, 내가 교만했구나. 아하, 내가 게으렀구나. 아하, 내가 세상을 더 너무 사랑했구나. 여러 가지 면에 말씀이 왕성해지면요, 회개 운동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사람만이 왕성해지면 안 돼요. 여러분 심령 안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은혜 받으면 말씀이 내 머릿속에 뱅뱅 돌아요. 한때 저도 회개한 적이 있어요. 잠자다가 꿈에서, 나는 다른 건 별로 안 보는데 드라마, 역사 드라마는 보거든요. 옛날 왕건이라든가 요즘은 광개토대왕 이런 거 보면서 내 나름대로 은혜를 많이 받는데, 아이 잠자다가 잠깨에 딱 깼는데 꿈이 그 드라마 본 꿈이 여기 뱅뱅 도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놈아, 성경이 여기서 빙빙 돌아야지 광개통대왕이 전하 하는 얘기만 돌면 어떡하냐고 해서 내가 회개했어요. 그래서 애들 왜 잠잘 때 성경 읽어주고 좋은 책 읽어주라는 이유가 그걸로라고. 저녁에 잠잘 때 읽어준 것이 잠들기 전에 저녁에 뇌 속에서도 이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드라마 보고 나면 드라마 꾼 거예요. 아하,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왕성하는. 여러분 집안에 하나님 말씀이 왕성해 보세요. 이 살아있는 성경 말씀이 왕성하게 일어나 보세요. 얼마나 회개가 일어나고 얼마가 변화가 일어나고. 그러니까 여기 임직자를 선출된 분이나 선출하는 초대교회가 전부가 다 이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해가지고 그렇게 사람들이 변화되어지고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수가 나는데 무슨 수가 늘어났냐면 무슨 수가 더 심히 많아졌다고 그랬지요? 아까 칠 절에 무슨 수가? 제자의 수가, 그냥도 말하지 않았어요. 제자의 수가 어떻게? 더, 더란 말도 더 들어가요. 나 이거 성경이 한자가 더 강조될 때가 있어요. 제자의 수가 많아지고 이러지 않았어요. 다 같이 시작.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헤아릴 수 없을 정도. 예수님 따라다니는 사람들 보면 여러 종류입니다. 무리들 있습니다. 무리 군중들. 기적 베풀이면 떡이나 먹고 어렵고 힘들면 도망가는 사람들. 아니면 뭔 일 하나 하고 구경꾼, 구경꾼으로 쫓아다니는 사람들. 손님과 같이 쫓아다니는 사람들. 제자는 많지 않았었어요.
그렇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뭐냐? 제자가 되는 거예요. 기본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아들, 딸, 자녀 되는 것이고, 이제는 어느 날까지나 어린아이의 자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되어지되 제자가 되어지되. 제자가 뭡니까? 예수님 믿고 예수님 닮아가며 예수님의 뒤에 길을 따라가며 예수님이 하였던 사역을 해나가는 사람들, 그게 제자예요. 예수님 닮아가는 거지, 한마디로. 그래서 우리 교회 주보 앞에 보면 제자를 기드온 몇 용사? 삼백 용사. 이게 제자의 기본 원칙입니다. 기드온 삼백 용사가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 초대교회는 이처럼 임직자들을 선출함으로 인해서 어떤 부흥이 일어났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왕성하여 회개하고 변화되어져서 사람들이 제자의 수가 더 힘이 많아졌다. 그렇다면요, 우리 교회도 이번에 이런 임직 선출을 통하여 선출받는 분이나 선출하는 분들이나 모두가 다 제자의 반열에 들어가서 교회가 놀랍게 부흥되어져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림으로 하나님이 우리 기쁘게 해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되어지십시다. 되어지십시다. 그래서 모두가 나도 제자다. 장로님만 제자 아니에요. 목사만 아니에요. 아무 직분 안 봐줘도 제자 될 수 있어요. 그렇게 살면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세 번째 질문을 우리는 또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초대교회는 어떤 일꾼을 어떤 분위기로 선출하여 세웠습니까? 그래서 이 초대교회가 이제 일꾼을 세우는데 어떤 일꾼을 어떤 분위기에서 선출 세웠느냐? 오 절에 그 말씀이 나옵니다. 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일곱 명 이름이 나와요. 이런 사람들을 일곱 집사를 세웠어요. 근데 여기 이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느냐라고 한다면 성령과 아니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어떤 분 세워야 되느냐? 성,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런데 원래 앞에 삼 절에 보게 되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사도들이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앞에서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친, 그리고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그랬어요. 이게 여러 가지 의미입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신앙 믿음 좋아야 되고 교회 생활 잘해야 돼요. 근데 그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리더는 지혜도 있어야 한다. 지혜. 지혜가 있어야 사람들을 이렇게 끌고 나가지요. 더 중요한 것은요, 칭찬받는 사람이라는 것은 사회 안 믿는 세상 속에서도 칭찬받는 사람, 이런 사람 있잖아요. 교회에서는 기도도 많이 하고 믿음 생활 좋다고 하는데 밖에 가서 욕먹는 사람 간혹 있어요. 간혹. 그건 잘 믿는 거 아니에요. 교회에서나 밖에서나 완벽하게 우리가 잘할 수는 없어요. 어느 누구 완벽을 기대하지 마세요. 그러나 그래도 보게 되면 아, 사회에서도 욕먹지 않고 인정받는 사람. 그래서 신앙과 대인 하나님 관계와 대인 사람 관계를 잘하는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성령과 지혜가 있는 사람, 그런 원칙하에서 일곱 명을 이들이 선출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이 초대교회 일곱 선출된 집사님들의 그 뒤에 삶이 어땠을까를 우리는 한번 살펴보고 싶어요. 선출되고 난 다음에 <coughs> 그들이 어땠는가? 이제 여러분이 집에 가서 읽어보면 알지만은 육 장 팔 절부터 얘기가 이제 누구나 얘기냐면 스데반 집사님 얘기가 나와요. 스데반 집사님은 집사로 선출된 이후에 어떻게 그는 살았냐면 표적과 민간에 행하는 기적이 많이 일어났어요. 한마디로 그분이 기도해주고 그분이 가서 할 때 사람들에게서 병든 자도 낫고 고치는 역사도 일어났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스데반 집사님이 복음 전도를 열심히 합니다. 한마디로 그때 집사님들은 설교도 열심히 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그분이 구세주라고 증거하다가 나중에는 그 유대인들, 반대하는 유대인들한테 돌에 맞아요. 돌에 맞아 결국은 최초의 순교자가 누구냐? 이 스데반입니다.
집사님이 오히려 최초의 그 당시에 순교자 일 호가 되어져요. 근데 이 순교하면서 젊은 나이에 순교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순교 현장에서 지휘했던 사울이라는 그 당시에 권력 가졌던 나중에 바울, 그 사람이 그 집행했거든요. 죽어가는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에서 감동받고 나중에 다메섹 도상에서 그거와 연관돼 가지고 은혜를 받아서 그 유명한 바울. 그래 보면 어떤 면이 그렇게 감동스러웠느냐라고 본다고 하면 이 스데반 집사님은 복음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에 보니까 거기 한번 보시겠어요? 자, 거기 바로 뒤, 좀 뒷절게 있지요? 육 장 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지금 재판받을 때 얘기예요. 지금. 억울한 재판받는 데인데 앉아있는데 보니까 얼굴이 천사 같더래요. 그러더니 나중에요, 칠 장 육십 절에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바로 그 뒤에 이제 칠 장 육십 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본다면요. 시작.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마지막 돌에 맞아 돌아가실 때 주여 이 죄를 나에게 돌 던지고 하는 그들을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게 누가 했던 기도입니까? 예수님이 했던 기도를 그대로 스데반도 하고 죽어요. 그러니 여러분, 초대교회가 얼마나 좋은 집사님을 뽑았습니까? 이 집사님 하나가 밀알이 되어져서 초대교회는 불듯 일어나가지고 세계로 복음이 전파되고 한국까지 온 거예요. 좋은 일꾼을 세웠던 겁니다. 세워질 때는 어땠는지 모르지만 세우고 난 다음에, 세울 때도 그런 분이었겠지만 더 좋은 일꾼으로 세워진 거예요. 사람들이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 어떤 거 세우기 전까지는 열심히 하다가 세우고 받고 난 다음부터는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세울 때는 좀 부족해요. 그런데 세워놓으니까 정말 더 열심히 하고 믿음 생활 잘 하다가는 분들도 있어요. 스데반 집사님 이처럼 집사님으로 선택받아 그렇게 살다 갔어요. 또 한 사람만 더 얘기할까요? 빌립이라고 하는 스데반 집사님 다음번으로 된 분이 빌립입니다. 이 빌립이라는 집사님은 어떠했냐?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쭉 빌립 집사님 얘기가 나오는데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해방시켜요. 그 당시에 유명한 마술사, 마술을 해가지고 막 유명한 인기 굉장했던 그를 회개시켜요.
나중에는요, 기도하는데 광야로 가라, 광야로 가라. 아니 왜 광야로 가라 그러나? 광야 가면 사람도 없는데 성령님의 소리를 들어요. 그래가지고 광야로 나가니까 이디오피아 내시가, 재무장관인 내시가 병거를 타고 가고 있어요. 성령님이 마음에 가까이 접근해라. 가보니까 성경을 읽고 있어요. 그 뭔 음, 뜻인지 아십니까? 했더니 가르쳐주는 자가 없으니 어떻게 내가 알겠느냐? 그냥 읽을 뿐이다. 그랬더니 거기서 빌립이 가르쳐줘요. 거기서 세례를 줘요. 그래서 이디오피아는 지금까지도 에디오피아 그쪽에 아프리카 한 부분 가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그때 그분이 전도받고 가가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빌립 집사님, 이런 집사님으로 살다 갔습니다. 초대교회는 어떤 일꾼들을 세웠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런데 이들을 세워서 더 좋은 일꾼으로 살다가 갔고요. 이렇게 세우는 분위기는 어땠느냐라고 한다면, 또 그때 당시에 분위기는 어땠느냐 한다고 하면, 아까도 우리가 읽어봤는데, 자, 오 절 말씀 제가 고마 때까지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오 절, 육 장 오 절입니다. 이제 시작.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자, 어떤 분위기를 세웠습니까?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임직자 세우라라는 말에 모든 것을 기뻐하여서 온 무리가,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임직식을, 임직자 선출을 잘 해냈던 거예요. 저는 이래 볼 때 이따가 이제 열한 시, 오늘도 여러분이 일 차 투표는 하시고 열한 시 예배 때 되겠습니다만은, 우리 교회 축제 분위기가 되는 기쁨으로 이 일에 동참하십시다. 모두가 기쁨으로. 어떤 사람은 아니, 나는 저기 상관없어, 뭐 내가 지금 뭐 저기 내가 반열에 들 사람도 아니고, 이러지 마세요. 아까 말씀했어요. 이거는 하나님의 모두의 일이에요. 그래서 되는 분이나 안 되는 분이나 나하고 상관없지만 투표하는 분이나 온 무리가 그랬잖아요. 온 교회가 이 일을 기뻐하여 앞으로 더 좋은 교회로 나가자고 일꾼 세우는 거니까 축제의 분위기에서 해야 된다. 교회 안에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동시에 천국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들입니다.
투표는 민주적으로 사람이 하지만 그 결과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방식은 민주적으로 합니다. 물론 자격이 다 돼 있지요. 여기다 자격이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장로의 자격은 상당한 식견과 통솔의 능력이 있는 자로 무흠 세례교인, 세례받고 흠없이 칠 년을 경고한 자로서 사십 세 이상 된 자라야 한다. 장로의 선택은 이러이러한 것 통투표수 삼분의 이의 득표를 해야 한다. 요거 이제 우리 교단 총회에서 정한 법이에요. 또 물론 집사의 자격은 무흠 세례교인 입교인으로 오 년을 경고한 자로서 삼십 세 이상 된 남자라야 한다. 권사의 자격은 무흠 입교인으로 오 년을 경고한 후 삼십 세 이상 된 여자야 돼야 된다. 그러나 집사와 권사는 투표수의 과반수, 백 명 했다고 하면 오십 명 이상만 받으면 되도록 이렇게 법을 만들어줬는데, 우리가 축제 분위기 속에서 결과가 딱 나왔을 때에는 모두가 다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예하고 받아들이는 것, 이런 자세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한번 더 합시다. 따라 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순종하겠습니다. 아이, 나 같은 사람을 왜 이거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뽑으시면 예, 순종하겠습니다. 근데 또 이럴 수도 있지요. 내가 좀 해야 될 때가 됐는데 안 됐으면, 아, 하나님이 다음 기회라는 거구나. 그것도 받아들여야 돼요. 이런 마음, 이건 사람의 뜻으로 보면 안 돼요. 교회의 모든 일은 하나님에 의해서 되어지는 겁니다. 좋은 말 하면 명마라고 그러지요. 명마. 아라비아 말을, 아라비아 말, 이 말 말고 그 말을 최고로 칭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서 아라비아 말이 그렇게 최고의 말이 됐나? 그 말 한 마디가 요즘 비싼 건 막 몇십억 가고 그러지요. 그 엄청납니다, 말이. 그 좋은 말, 명말을 가지면요, 굉장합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아라비아 말이 명마가 됐나? 그 아라비아 쪽에서 세계에서 제일 좋은 명마 백 마리를 모았답니다. 지구상에 있는 제일 좋은 명마를 백 마리를 모아가지고 그걸 훈련을 시켰어요. 우리를 치고. 그런데 훈련 다 마지막 게 가가지고 먹이만 주고 물을 안 줬대요. 삼, 사일 동안 물을 안 줬더니 이 말들이 어떻게 했어? 물 먹고 싶어가지고 그냥 뭐 이제는 이렇게 쳐놓은 우리라도 뛰쳐나갈 그런 기세에 막 굉장한 상황까지 간 거예요.
그런데 이때 우리의 문을 딱 문을 터놓고 저기 얼마를 달려가면 들녘에 거기에 시냇가가 있는데, 이들이 이제 그걸 문을 열으니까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으니까 지금 물 먹으려고 막 이 훈련된 명마들이 거기를 막 달려갑니다. 얼마나 힘세게 얼마나 빠르게 막 달려가는데 시냇가쯤 다가가지고 물 먹기 직전에 훈련된 신호 멈춰라라고 하는 호루라기를 따락 하고 부은 거예요. 말들이 어떻게 됐느냐? 백 마리 중에 평소에 훈련돼서 말 잘 듣던 말들입니다. 근데 목이 극한 상황에서 호루라기 불었는데 열일곱 마리만 그 자리에 서고 나머지는 가서 다 물 먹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 열일곱 마리 아니라 열세 마리. 그 열세 마리만 뽑아서 그들끼리 교미해가지고 나온 이세들이 오늘날까지도 세계에서 최고 명마라고 그래요. 여기서 가르쳐주는 게 뭐냐? 빨리 달리는 것도 중요하고 힘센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명마는 주인의 소리에 순종하는 말. 교회에서도 그렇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아무리 재력이 있어도, 아무리 어떤 게 머리가 좋아도 주인 되신 주님의 소리를 듣고 극한 상황에서도 멈춰라 하면 멈출 줄 알고 가라 하면 갈 줄 아는 그게 명마가 되던 그런 사람이 진짜 좋은 일꾼이라는 거죠. 우리 교회 모두가 명마의 신앙으로 쓰임받는, 선출되는 분만이 아니라 모두가 다 더 좋은 일꾼으로 쓰임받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아, 기도합니다. 우리 한 일 분 동안.